아, 뭐야.
아, 키위군님 레디 안 했어요.
어, 저 했는데? <laughs>
<laughs>
<coughs> 방금 풀렸었어.
응.
그러니까 나도 풀렸네.
배고프다.
아, 아, 피씨방 가고 싶다, 갑자기. 피씨방에서 라면을 시킬 수 있잖아요.
요즘 피씨방 막 음식도 나오던데.
그러니까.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맛있는 데는 진짜 맛있어.
우리, 우리 동네 피씨방 개맛.
아, 진짜.
진짜 개꿀맛.
<laughs>
진짜, 거기 진짜 맛집 등록해도 돼요. 진짜 나중에, 나중에 수요미식회 이런 데 등록할 거예요, 그거 아마.
맛집이요?
그건, 그건 알바생이 요리를 잘하는 데인가 보다.
그 정도야?
<laughs>
아, 뭐야, 잠깐만, 나 또 이러네?
에? 아, 이거 안 그랬잖아, 아까. 갑자기 그러지.
뭐 갑자기 이러는데?
아, 안 되겠다. 야, 한, 한조가 뭔지 보여주겠어. 한조, 대기 중.
여기 사람
어, 좋다.
나 X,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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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나 X 떴지?
와.
아니요, 아직 있어요.
아직, 아직, 아직.
뭐지?
자, 비 칠, 피 칠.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요, 요, 요거 한 판 하고 나 컴퓨터 체크 가야
아래서 올라오는 거네.
네, 제접, 제, 재부팅 한번.
자, 어디로 갈까요?
지금 또 들어오셔야 되는데, 저분이.
안 오, 안 오시면은 여기를 가야지, 뭐, 그럼.
아, 미안하다. 뭐, 잠깐, 지금 버린다는 말, 단어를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잠깐.
아, 진짜요? 누가?
<laughs> 어, 혹시 들었어요?
<laughs>
아.
<laughs>
확실히 잘못 들은 건 아니었는데.
<laughs>
시작섬 갈까?
야, 저기, 저기, 한 명 가도 파밍할 거 없는데, 셋이 가서, 씨. 서로 쌈박, 서로 쌈박질한다, 거기서.
아직 안 들어왔어요?
지금 들어가고 있어.
아, 진짜?
아, 와, 똥컴 진짜. 아, 안 되겠네.
스타일버?
스틀바?
어?
아니, 아직. 이게, 이게, 어, 어디, 어디요?
들어왔어. 어? 야, 내려야지, 뭐.
스타일바? 알았어. 위에서 내리네, 알아서.
뭐야, 스틀바에서 다 내렸네?
안 내린 사람들 다 내리지. 잠수 탄 사람들 좀 있어라. 때려 죽이고.
여기가 막차였구나.
아, 여기 나 판매할 거 있나? 안 와, 안 와본 거 같은데, 여기.
마지막 정류장.
저 여기 뭐 유적, 여기 마을이 아니고 유적이었어?
음, 여기 유적. <coughs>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마.
판매 안 와봤네.
좆됐네?
아, 주먹싸움 하면 돼요, 여기서.
<laughs>
내 펀치맛 보고도 모르시나?
아, 그 펀치는 남한텐 통역 안 되고 왜 내가 나, 나한테만 얻어맞게 돼 있어?
저기 졸라 많,
그거.
저기 졸라 많이 내린 데는 그거겠죠? 잠수, 잠수들?
어, 뭐야, 벌써 총이 있어, 어떤 놈은.
저기 붙었어.
나야, 나.
나도 총 먹었어. 뒤졌어.
나 총 알만 먹었어.
어딨어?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어디
탐내지 마.
아, 양아치네. <laughs> 어, 끼깽님, 끼깽님 생양아치네, 진짜.
<laughs> 배낭?
다 주워갔어.
네, 배낭. 배낭 먹었어, 배낭.
바지, 바지 있던 거랑 뭐 다, 다 주워갔어, 아주.
아니요, 배낭 먹었어, 배낭.
<laughs>
이 새끼 총 안 먹었겠지? 거기 잠수들 많죠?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있다. 저기 하나 있다. 한 놈.
저기
걸어, 걸어간다, 걸어간다.
어딜?
정확시 쪽, 정확시 쪽.
이거 없어? 다 숨었나?
이 새끼 이거 들고 있었나 보다, 연막탄.
없나 보다.
야, 우리가 여기 재앙, 재앙 먹었다.
자기가 바로 어, 왕 됐네?
<laughs>
스탈바 왕이다, 우리.
나 몇 킬인지 한번 물어봐줘.
안 물어볼래.
나도 안 물어볼래.
아, 씨.
안궁, 안물, 안궁.
잠깐, 누, 일로 와.
여기 아까 잠수 한 여섯 명 떨어졌는데?
이씨.
아, 빨리 킬딸 좀 합시다. 어디 갔어?
야, 우리 심지어 자기장 또 들어왔어.
들어왔어? <laughs> 미친.
오호호호.
진짜 예, 예상치 못한 상황이야.
어, 예술인데?
왜 자꾸 파밍 장소가 겹쳐요, 우리?
아, <laughs> 왜 자꾸 따?
어, 여기, 여기 한, 여기 한 명 있다, 한 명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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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총 좋아, 쟤네. 쟤네 총 좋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야, 샷건이야, 샷건.
샷건 좋은 거지 뭐. 우리한테 권총밖에 없는데 지금. 다 잡은 건가 이게?
어, 얘 바로 킬이었어.
뭐, 뭐 해야 돼 여기 도대체.
야, 나 육, 칠 킬이야, 칠 킬.
안물, 안궁.
<laughs> 아니, 나도, 나도 놀래서 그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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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킬 올리기는 여기 와서 그냥 애들, 어, 마지막에 하는 게 좋네.
마지막 마지막에 잠수 탄 애들 때문에.
이게 끝이야, 근데? 파밍할 거 없어?
여기 가방
와, 여기 진짜, 진짜 심하다, 여기.
이거 뭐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없네. 어, 저기 총 있다. 아, 샷건이네.
한조가 되기 위해 난 여길 뛰겠어. 흐!
<laughs> 한조 대기 중.
와, 이거 뭐가 진짜 없다.
아, 여기 뭐 차도 없어?
허허 벌판이네 그냥. 어디가 이게 진짜?
어디로 가요, 우리?
아까 비행기가
어, 내가 파, 내가 파, 파핑 찍어놨어. 뭐, 어디 갔어? 어? 내 찍은 거 어디 갔냐? 여기, 여기, 여기. 파핑, 파핑.
서버 서버니?
아니, 아니.
아, 그래.
아예 해안가, 해안가 쪽으로 가자. 나, 어때?
보급의 소리가 들려요.
멀어, 멀어. 소리가 멀어.
뭐 여기 온 거 치고는 헬멧이랑 가방 먹었으니까 뭐.
어, 나도.
<laughs>
내 가방 가로채 갔으니까 아주 행복하시겠어요.
나, 난 심지어 후라이팬도 먹었어.
아, 그 가방 버리고 버리고 딴 거 먹었어요.
<laughs>
프라이팬 먹었어요?
음.
좋다. 지금 왜 이렇게 멀어 저기 근데 차도 없이 오토바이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괜찮아, 우리 저기 차 있다.
어?
오, 나이스.
자, 빨리 차를 대령하도록.
다 같이 뛰어.
와우, 저기 있구나.
뛰어. 어, 아, 아, 씨.
오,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여기. <laughs>
아니, 뭐야, 점프 한 번 했다고 피가 달았어.
<laughs>
내리막길이라. 저 차는
응? <laughs> 지금 저 아저씨 지금 저거, 저거 터, 털어보겠다고 또 저기 가는 거 봐, 진짜.
아이, 누가 있나 보는 거지. 아이, 참.
에이, 쟤 있겠어?
아이, 아이, 저 설마.
아? 혹시 있으면 우리 뒤 당하니까 내가 지금 안전하게 보내주려고.
나 차 타고 여기 털고 좀 갈게요.
아이, 저 새끼 봐라.
<laughs> 아니, 차를 갖고 위리로 와야지 어딜 털어요? 이 강냉이 털리고 싶어요, 혹시?
<laughs> 차 내 거니까.
어, 택시, 택시.
안녕?
저, 저 가는 길에 있습니다.
안녕?
저기, 저기요.
오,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어, 뭐야?
저기요, 일로 오시죠.
누가, 누가 날 떴어, 지금?
일로 오시죠.
<laughs> 어, 고라니다.
저기요, 저기요.
고라니네?
밖에, 저 밖에 터뜨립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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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씨.
<laughs>
<laughs>
어, 여기 근데 그때 우리 어제, 어제 마지막으로 쌌던 자, 거기 아니에요?
아, 한 명, 한 명 왜 안 오시나요?
여기 가, 저 뛰어가고 있습니다. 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기사님.
우리 마지막 거긴가?
음, 그때.
출발해요. 택시 출발해요.
아, 저 기사님, 기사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저 뛰어가고 있습니다, 저.
저, 저 엑셀, 엑셀 안 밟고 있는데요.
아, <laughs> 저 기사님, 잠시만요. 내리막이라 밀려, 밀려, 사고나 그러다.
내리막.
조심해. 브레이크 한번 밟아주세요.
알아서 밟았네.
브레이크 한번 밟아주세요, 기사님.
알아서 밟았네. 아, 브레이크 밟았네.
예, 밟았어요? 아, 다행이네.
아, 복구 운동이나 해야겠다, 씨.
<laughs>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기사님. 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갑시다.
아, 같이 가시죠.
빨빨 갑시다, 빨빨. 아, 거.
<laughs>
<laughs>
자, 기사님, 어유. 어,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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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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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여기 떨어졌어.
왜 F 눌렀어? 왜 F 눌렀어?
어, 에, 나 뭐지, 뭐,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바꿔서 빨리 와줘. 나 일단, 나, 나 그거 해본다고.
아, 참. 아, 아,
그 뭐지?
손이 많이 가는 분이네.
저, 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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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폐 손님이시네.
어? 손이 많이 가는 분이야.
지, 지, 지상도 없는데 지금.
아니, 나 그거, 그거 해본다고. 그 뭐냐, 그거. 지금 정확씨가 하고 있는 거 뭐 어떻게 하나 해보려고 찾다가 F 눌렀어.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아, 마우스 오른쪽. 아.
아, 저기 어디, 저기, 아니, 어디 가시나 또? <laughs> 아니, 여기 개판이구만, 여기.
<laughs>
아, 아, 내가 오, 오해를 할 뻔했네.
아, 지금 절로 가려고 지금 돌려놓은 거 뭐 안 보셨어요, 지금?
아, 오해, 오해, 오해할 뻔했네.
아, 차, 차 방향 돌려놓은 거구나. 아유, 어,
네.
아유, 알겠습니다. 아유, 왔습니다.
<laughs> 이분은 피가 왜 이래?
<laughs>
저 그냥 마우스 오른쪽 <laughs> 누르면 되는 거라.
마우스 오른쪽을 눌렀는데 왜 반응이 없지, 얘는?
총을 들고 반대편 보면서.
아, 총 들고.
뭐야? 누가 쏜 거야?
저, 접니다. <laughs>
어, 수현씨 여기 여기 그거 있다.
어.
구급상자.
구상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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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응.
일단 구상이 제일 먼저야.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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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clears throat>
오케이.
일 일 인 일
아리가또.
총 좀.
집이니까 먹고 나가십시오.
<laughs>
일 인 일 집이 일 인 일 집 파밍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 다 드십시오. 네, 특별히 양보하마.
에이알 좀. 에이알 좀. 어떻게 에이알이 하나도 없지?
그러게.
정말 너무하네.
너 에이알 못 먹었어?
네. 샷건 들고 있어.
아 진짜? 나만 먹었나? 수현씨도 먹었지.
아니요, 저 엠십육.
아니, 오탄은 있는데 왜 총이 없어?
그러면 나 주면 되는데 오탄.
무슨 소리죠?
그 넌 칠탄 먹어.
방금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gasps>
뭐지? 이거 브이에스에스는 뭐야?
부스스.
부스스.
부스슥? <laughs> 부스슥?
부스스 안 쓰시면 저 주셈.
안 써요. 가져가요.
어, 부스스 써야지, 그럼.
부스스 부스스 장인 또 저기 있잖아. <laughs>
<laughs> 이거 구탄이네?
부스스?
구탄, 구탄도 버리고 갈 테니까 써요.
땡. 여기 헬멧, 이렙 헬멧 있어요, 여기.
어, 이렙 헬멧 내 거. 띠. 띠, 띠.
아, 한 발, 한, 한 발 늦었네.
헬멧 내 거, 띠.
가서 싸워도 돼요?
<laughs> 어, 진짜 총 맞고 싶어갖고 좀 약간 노력하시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진짜 언젠가 한번 쏠 거야, 내가 진짜.
여기 마체테 있어요. 이거 썰어버려.
<laughs>
<laughs> 칼 있어, 칼. 어? 여기 엠십육이 있네?
응? 그럼 부스, 부스스 필요하,
그럼 난 부스스를 먹을 거야.
다텀? 다텀?
이 집은 다텀.
저기 오 탄 있을 거야, 아마.
어디 어디?
저, 여기, 여기. 왜 안 지켜? 여기.
여기? 오케이.
어, 부스스.
부스스 먹음?
예, 먹음. 어, 그럼 나 샷, 샷건 버렸어, 여기다가.
오키, 오키.
오탄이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삼십 개, 삼십 발인가?
음, 여기 있네. 그 뭐야, 배율 이 배율 하나 남는데 주, 누구 줄까? <clears throat>
부스스 배율을 못 껴가지고.
음,
뭐야, 레, 레닷이나 홀로그램 없는 사람.
홀로그램 있어요, 전.
아, 그러면 내가 갖고 있어야겠다.
사 배율, 사 배율 필요한 분 없죠? 뭐야?
응?
빨리 오라고 빵빵거리네.
어, 나 헬멧, 헬멧 어디, 어디다, 어디, 어디야, 헬멧이? 헬멧을 못 찾,
구탄 저기 있었나? 구탄 있었나 모르겠네. <laughs> 헬멧 못 찾겠어?
음, 헬멧 못 찾겠어갖고. 괜찮아, 내 머리 돌머리라 괜찮아요.
어, 헬멧 아까 저기 있었는데?
어, 근데 또 들어왔네, 우리?
뭐야, 깜짝이야. 헬멧이 어디 있었지?
이거 이거 보고 가자. 이번 자기장.
<clears throat> 자기장 보고 가요.
헬멧 저 조그만 집에 있나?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아, 목이 왜 이러지? <clears throat>
아, 내가 봤는데 아까.
저 뒤에 버기도 하나 있네.
내가 찾아, 찾아볼게, 헬멧.
아, 여기 위쪽으로 됐으면 좋겠다. 음, 좀만 가면 되겠다. 여기 가자, 여기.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어, 오키, 오키.
저 안쪽 집 먹게. 있을 것 같긴 한데, 저게.
에이, 헬멧 없어. 버려, 버려.
가긴 해야 되니까, 어쨌든.
그쵸?
아, 저 기사님. 좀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있어.
좀 월급, 돈 저희가 드리자. 오, 프라이팬 있다.
어, 대박.
레닷이랑. 여길 안 털었었네.
뭐야, 완전, 완전 가깝네.
음.
기사님 출발하죠?
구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더 필요하면 줘요?
네. 오, 진짜?
네.
출발하지 말죠.
<laughs> 뇌물에 약한 사람이네, 이 사람.
<laughs>
구 밀리미터 구십 발 있음.
와, 왜 이렇게 많아? 어, 뭐 오 밀리미터나 칠 밀리미터, 아, 오 밀리미터 내가 거군요.
아! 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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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 아저씨, 아저씨, 운전이나 좀 똑바로 하세요. 아저씨, 그러다 총 맞아. <laughs>
우리 가, 근데 우리 가고 있는데 지금 아마 나, 나 왠지 있을 것 같거든?
싸워야지.
어, 여기 저기 뚫어야 돼, 근데.
내가 그,
아, 우리 저기 레드 존인데?
아, 우리, 우리 갈 때쯤이면 끝날걸?
아니, 오히려 못 나오잖아, 쟤네. 아, 못 나오면 좋은 건가? 새끼들.
여기 차가 또 있긴 하네. 이거 갈아타자. 이거 기름 없거든?
오케이.
예. 어, 무슨, 환승도 해야 돼? <laughs> 레드 존 시작했네.
어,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문이 열려 있어요, 일단.
있을 텐데, 그럼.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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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보급, 보급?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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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보급, 맨.
어, 어디, 어디, 확인 좀.
저기 있다.
보고 어디, 보고 어디, 어디, 어디. 아, 누가 사람이 있다고?
어디, 어디.
어.
어디, 어디, 위치 좀.
어디, 어디, 위치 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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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위에 방향,
잠수, 잠,
여기 어디야?
아, 위에, 위에 방향 보고.
잠수야, 잠수.
아, 잠수?
야, 잠, 잡았어요?
어, 잠수 이백십. 잡았어요.
아,
<laughs>
이게 뭐야?
거기 혼, 혼, 혼자, 혼자 있었구나.
어, 혼자 잠수 하나 있었어. 잡았어.
왜 잠수라고 있지, 여기서? 안 보이는데, 일단.
저기 있나? 아씨.
일단 먼저 들어가 볼게요, 제가.
근데 집이 하도 많아서.
어디 숨어 있을지도 몰라가지고. 다들 들어갔네?
음, 다, 다 털렸어.
여기 오토바이도 있네, 여기. 오토바이 타고 어, 어그로 끌어야지.
아, 깜짝이야, 씨. 내가 어그로 끌려, 내가 어그로 끌렸다, 씨.
어그로, 어그로.
<laughs>
중. 자, 날 쏴라, 이 새끼들아. 어그로.
근데 요즘 새끼들은 끝까지 기다렸다 들어오면 쏘가지고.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스쿼드에서는 웬만하면 안 그래. 여기는 없는 것 같아, 근데.
빠져나갔나? 다 털고?
우리 이제 그러면 차 놓고 걸어댕기자, 이제.
없나 보네. 구타는 애들 안 먹었을 텐데. 역시.
음, 여기 다 털렸어, 여기는. 이 집은 다 털렸고.
근데 왜 저기 잠수가 하나 있는 거지? 신기하네.
여기 일 렙 헬멧 있어.
<laughs>
헬멧, 일 렙 헬멧.
어, 헬멧, 일단 일 렙이라도 일단 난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나도 지금 일 렙이야, 씨.
이 층, 이 층 가자마자 있어. 그렇지.
오키도키 여움.
가방 이 렙, 여기 가방 이 렙 있어요.
음, 가방 이 렙도 띠.
난 마스크 써야지.
조끼가 없어, 나.
저도 없어요.
나 조끼 일 렙 있는데. 난 아까 조끼 많았는데?
여기, 여, 여기 가방 이 렙.
어, 이 렙 냠, 헬멧 냠.
오케이, 오케이.
음, 이제 갑자기 좀 마음의 안정감이 들었어.
그래도 뭐라도 쓰고 있어야
<laughs> 그러니까.
좀 안정감이 있지. 어, 이쪽 게 있네? 아니지.
어, 여기도 배낭 이짜리 있네? 오, 배낭 삼이다.
어?
개꿀. <laughs>
삼배낭? 이 새끼들 파밍한 거 맞아? <laughs> 삼배낭을 버리고 갔어?
어, 나는 아예 거기 있지도 않고 그냥, 그냥 지나쳤는데.
어디 갔어, 이 사람?
혹시 레다 필요해요?
나,
전 레닷이 더 좋은데?
아니, 아니, 있어요.
어?
저 레닷이 더 좋아요, 홀로그램.
레다 줘요?
네. 홀로그램이 있어요?
예, 있어요, 저는.
아, 그래. 난 레닷 먹어야지.
야, 그러면 나 홀로 줘라.
홀로도 드릴게요.
네.
버리지 말고. 응. 나, 나,
홀로도 있어. 오케이, 여기.
레닷, 레닷. 전 레닷.
레다, 레다 냠.
홀로 하나만 챙겨주세요.
레닷.
아무나. 한 개만.
어, 좋아. 레닷 좋아.
아, 이거 야스, 야스나로 잡히면 피곤해지는데 또. 아.
아, 또 바로 앞이네, 근데.
야, 진짜 전쟁터다. 뛰어가자, 뭐.
아이씨. 우리 아예 야스날 쪽, 아, 안 잡히길 바라면서 이쪽으로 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내려갈까? 아, 야스날, 아, 저기, 저기만 안 잡히면 되는데. 다음 자기장이.
야, 진짜 위험하다. 저기 계속 짱 박히고 있는 새끼 있을 거 아니야.
어, 그, 그니까 짱 박힌 애들이 많아서 담벼락이 있으면 안 보인단 말이야.
맞아.
가볼까? 야스날 쪽으로 그냥?
아, 이 배율 돌격은 맞아가지고.
또 그냥 내려버렸네, 저 친구 또 저거.
아니, 이 사람 진짜
아, 이렇게 내리면 이거, 또 뭐, 착, 착지하고 뭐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없어요.
뭐, 낙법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
아, 어이가 없네.
야스나 쪽이 이쪽인가?
여보세요?
어디야?
아니고
집 왜?
어?
어?
여자 목소리다.
오빠 어디야?
집 왜?
집이야?
어.
오빠야, 나, 나, 나 지하철이 신도림에서 끊겼어.
시부랄 어쩌라고.
이제 데리러 오면 안 돼? <laughs>
죽여버리고 싶으니까 닥쳐. 지금 나 중요한 게임 중이야.
아유, 그렇게까지 안, 안 하고
친동생인가 보다. <laughs>
아니, 택시를 타세요.
끊겼어.
일하시는 분이 택시비도 아까워서.
아, 택시 타면은, 택시 타면은, 신, 신도림에서 택시 타면은 엄청 비싸잖아.
안 비싸. 얼마 안 비싸다.
오빠 게임하고 있잖아.
네가 지금 내, 어이, 어이, 죽여버리고 싶게 어디서 혓바닥을 잘라볼라 확 그냥.
<laughs> 아, 진짜 데리러 오면 안 돼?
아, 이거 안 보여.
아, 씨부랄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어떡하지?
<laughs> 아, 나 좀 짜증나게 지금 여기 지금 의지로 지금 여기서 신도림에까지 가는 거 칠 역 전이거든?
뭐?
예, 우리 뒤에서는 안 오겠지?
일곱, 일곱선역 전에 있어.
그래도 혹시 몰라.
아, 빡치네.
그치, 나, 나 그래도 뒤에 보고 있긴 하거든?
나 일단 이 판, 일단 이 판 끝나, 끝나고 다시 전화할 테니까 그때 다시
데리러 오면 안 돼.
어, 우리
얘기합시다.
이 판 끝나고 전화한다고?
차가 없나, 여기?
어,
<laughs> 지금 뭐라고 있는데?
지금 내, 나 지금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으니까 일단 이거 끝나고 다시 전화할게. 일단 끊어봐, 지금.
꼭 전화 줘야 돼. 다시 또 하면 안 돼.
혹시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 삼십 분 정도 내로 다시 한번 전화해. 알았지?
삼십 분?
<laughs> 까, 까먹을 수도 있대.
아, 진짜 너무한다.
이십 분, 그래, 이십 분 일단.
진짜 더했다. 예전에 데리러 오더니 됐어.
아, 일단 닥쳐봐, 일단은. 지금 집중해야 돼. 지금 중요한 시기야, 지금.
다시 전화할게. 여기 신도림에 내리면 전화할게.
알았어. 지금 옆에 친구 있잖아. 친구랑 같이 가, 그럼.
친구는 여기 나랑 다른 데로 가.
아, 그럼 걔 머리채 잡고 같이 가자, 그래.
여기 지금 여기 합중이거든.
아, 어쩌라고. 그 머리채 잡고 같이 가, 걔랑.
뭐? 알았지?
아, 돌겠네.
끊어. 전화할게.
아따.
아, 이거 너무 좀 지루한데? 야, 갈까? 야스날로?
지금 뭐, 여기서 우리 뭐, 지금 강가에, 뭐, 뭐 하러 온 거예요, 이거 강가?
어떻게, 어디에 갈까 고민 중이죠, 이제.
뷰 구경하고 있었지, 뷰.
아, 그런 거였어요?
안돼, 안돼. 소리나, 오토바이 타면 소리 났어, 씨.
내가 한 바퀴 돌고 올게, 저기 가서. 어그로를 최대한 끌어보고.
어. 저 가다 분명히 죽는다, 그냥.
<laughs> 나도,
안 살, 안 살려줍니다. 미리 말, 말씀드립니다.
나, 나도, 나도 죽는다에 건다.
살려주러 안 갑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 내가 불안해갖고 지금 속도를 못 내겠잖아, 그래서.
죽는다에 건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 갑니다 저는.
어, 보, 보급, 보, 보급, 보급, 보급. 보급 떨어진다, 보급 떨어진다. 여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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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야, 제발.
여기다, 진짜 여기다. 나 오토바이 있다. 나 오토바이 있다. 이거 내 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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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토바이, 나 오토바이 탔다. 나 오토바이 탔다. 내 거다. 저거 내 거다.
이건 가야 돼. 이건 가야 돼.
저거 내 거다. 저거 내 겁니다. 여러분.
아, 저 끼끼끼 너무 가까운데?
이건, 이건, 이건 갈 수밖에 없어. 오, 총소리 난다. 저기 난리 났는데, 근데?
아, 나 안 가.
저기 위험해, 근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야.
나 안 가.
어디, 어디.
어우, 야, 사람 존나 많아.
나 안 가.
꼬복 쪽에 사람 존나 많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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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추천, 안 가는 거 추천.
오토바이 타고 존나 달린다, 나 지금 가고 있음.
나 지금 수영.
<laughs> 보급은 내 거다! <laughs> 어, 나 보급 바로 앞에 있어.
관측소 한 명? 관측소에 한 명?
어, 쉣! 개무섭.
잘 가시오.
<laughs>
잘 가시게.
죽는다 했잖아.
아. 어, 근데 이거 곧 자기장이어서 끝나.
뭐가 끝나?
곧 저거 못 먹어요, 어차피.
아, 나, 나는 아, 저, 먹을 생각 안 하고 나 지금 강 건너고 있어 어차피.
아, 관측소에 다 들어갔네.
아, 나 멋있게 딱 가서 저것만 탁 먹고 딱 쬐으면 딱인데.
다들 그 생각으로 보고 먹으러 가지.
<laughs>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이거 맞추기 되게 힘들다.
아, 먹고 있잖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쟤 죽었어, 이미.
너 뭐해? 끼끼기? 자기장 와.
지금 맞춰요. 아, 진짜?
너 자기장 바로 앞이야. 언제 올라 그래?
형 어디 있어?
나 강 건넜어.
<laughs> 뭐야? 어디 넘어갔어?
<laughs>
아니, 나는 안 간다고 말해, 말했잖아. 그러고 난 강 건너는데 바로.
그랬어?
끼끼님 바이.
넌 자기장에 죽겠다.
죽겠네?
<laughs> 끼끼님 바이.
아, 이거 너무 먼데?
어, 끝났어.
나 뭐, 하나, 뭐 하나 있어. 아니, 신호씨는 저 먹, 먹으러, 먹으러 간다고 해서 가는 건지 알았는데 난, 난 여기서 가만히 뭐 하나 있어.
<laughs>
나는 키위맨, 키위군님, 어? 어? 내가 지켜주려고. 어, 내가 엄호를 해줬는데, 엄호하고 있었는데 내가.
<laughs> 어, 뒤에서 엄호하고 있었구나. 어, 엄호하고 있었는데, 아, 대,
아, 엄호하다 내가 죽겠네.
세, 세상 부질없는 짓 하고 있었네.
<laughs> 아, 끼끼님의 영혼, 영혼을 내가 성불시켜드리리라.
아, 엄호한테 갑자기 죽더라고. 어떻게 죽나. 갑자기 죽었어.
아주 세상 부질없는 짓을 하고 있었네 저거.
<laughs> 글렀다. 어, 완전 들판이네, 저기.
형 야스나 쪽 가다가 총 안 맞았어?
나 야스나 쪽으로 안 갔어.
아, 아 진짜? 응.
응.
쳤어. 진짜 거지같이 잡히네 진짜.
구상 없어요, 구상?
아, 있어요.
슬슬 먹어야 될 텐데. 피 이제 존나 딸 텐데.
하나밖에 없다. 큰일 났다. 난 이제 끝났다.
죽었다. 못 먹어요, 이거 지금. 오, 아슬아슬했네.
네.
오, 영 점 일 초.
아니 아니야 죽어. 그냥 죽었어 이건. <laughs> 오토 아 오토바이 갖고 가서 죽었어. 어? 타고 왔으면 살았잖아 지금 나. 지금 어 죽었다. 아, 안 돼.
아, 안타깝, 안타깝.
안 돼. 어차피 죽을 거. 어차피 죽을 거.
시체는 절대 줄 수 없어.
아, 안 돼.
다 버리고 가는 거야?
안 돼.
바다로. <laughs> 어, 익사했어.
와.
우와. 와, 자살 기가 막혔네.
좋아 좋아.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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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아 이러, 이러다 카구팔 맞고 죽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지렁이 지렁이
근데 형은 왜 후라이팬을 허리에 차고 다녀? 엉덩이가 아니라?
지렁이 지렁이. 나 가방에 나, 나 가방에 껴놨잖아.
나만 그렇게 보이나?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지렁이 지렁이.
어?
어!
쏜다 쏜다 쏜다. 쏜. 아 쏜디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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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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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좌우.
이런 게 이런 게 바로 moving
좌삼삼, 우삼삼.
moving moving.
오 살았어 살았어.
어.
어어어어 어, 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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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무빙 무빙. 바로 맞추니까 바로 맞네.
<laughs> 어, 무빙 좋다.
moving moving moving.
진짜 안 맞네. 어, 진짜 안 맞네. 어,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뭐야 씨 뭐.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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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디?
아우! 아우!
아, 나 딴 데 보, 아니 나 지도 보고 있었어.
아, 무빙. 아니, 무빙에 너무 심취했어.
지도. 아니 나 아예 지도 보고 있었어.
아 웃겨.
아, 미치겠네.
어, 어디 어디로 뛰어갈지 보고 있었어. 앞을 아예 안 보고.
<laughs> 아니, 총을 맞고 있으면서 지금 앞도 안 보고 가고 있어.
이십 년 치다가.
이보십시오. 나 벌써 칠 킬 했습니다.
아, 네, 이응, 이응. 오, 근데 우리 칠 등이네?
아 진짜?
칠 등이었어, 칠 등. 어줍지 않게 칠 등.
탑 텐 들어갔네, 탑 텐.
<laughs> 나 일단 여기까지 하고 동생, 동생님을 참 모시러 갔다 와야겠네, 내가. 아유, 빌어먹을.
<laughs>
아, 아, 진짜 동생?
어, 친동생.
친동생?
아, 말하는 거 보고 딱 친동생이잖아.
아, 진짜로?
<laughs> 어.
어.
하긴 친동생이니까 또 데리러 가지. <laughs>
아, 빡치네, 이거. 아유.
말도 말도 그렇게 하고. <laughs>
갔다 올게. 아니, 친동생 아니어도 뭐, 말은 이렇게 하는데, 원래.
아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다, 다녀오슈.
어, 저, 저 없으면은 그래도 좀 승률이 올라가겠지. 이렇게 미친놈이 없으니까.